자, 오늘 용무치 왔습니다. 같이 하신 분들, 성우님, 당진 커피사랑님, 아, 그리고 신청동 둘리님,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두 분은 먼저 내려갔고 노인네 둘만 남았습니다. 실실 내려가 볼게. 용무치는 매번 오지만 매번 슬로프가 길어요. 좀 있으면 턱 나오겠구먼. 저희가 마지막 경사 아니요. 둘님 뛰어요. 나 지금 커피사랑님하고 둘리님하고 헷갈려. 둘리님이죠?
네네네네네.
네, 자꾸 헷갈려. 두 분이 동시에 오셔가지고 나중에도 헷갈릴 것 같아. 빨리 뛰어. 우리 띄울게.
아, 먼저 뛰세요. 저 보고서, 저 여기 처음이라 하는 거 보고서 좀 하- 하게요.
아이. 아, 그래?
네네네. 그래도.
이쪽으로 뛰어야 돼요. 바람이 일로 부니까.
네네네네네.
회전. 어. 자, 띄웠습니다. 줄, 줄! 앞에 줄 좀 끌어올려. 아니, 근데 늘어졌다고. 그냥, 그냥 국화도로 건너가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바람이 많이 불어서 한 번에 건너가야겠다. 한 번에 건너 걸러 가자고. 너울 있으니까 천천히 가. 나 저 보고 갈게. 움직이는 거. 지금 너울이 있어가지고, 너울하고 파도가 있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달리려면 달릴 수 있는데 제가 이게 달린 게 많아가지고 <laughs> 카메라니 뭐니 또 다 우당탕 할 것 같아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물골입니다. 이제 여기가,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속에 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이 회오리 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 카약 갖고 오면은 여기 그냥 지나갈 생각하지 말고 좀 돌아야 됩니다. 여기만 돌았으면 여기가 이제 마지막 물골이에요. 여기가 굉장히 물이 좀 험하죠. 거기 카약 타고 넘어올 때 여기 제일 조심해야 될 구간이죠. 여기가. 아예 불안하면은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크게 돌아서 지나가셔도 되고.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뜰채도 안 갖고 왔다고? 그러면 갔다 와야지 다시. 아이씨, 뭔가 나오면 꼭 뭐 하나 빼먹는다니까 몇 번을 확인하고 오는데도 나와보면 뭐가 없어. 항상 그래. 그거 바보 아니야, 정상이요. 내가 안 그러면 바보라 그럴 건데 나도 그래. 물은 일 점 사 흐릅니다. 여기가 막혀갖고 물이 좀 덜 흐르죠. 팔 점 칠 미터 수심은. 물이 너무 빨라. 이거 하나를 쓰고, 어, 이걸 하나를, 채비를 하나를 쓰고 풍닷을 펴야 될 것 같습니다. 풍닷 피고서 일 점 이 흐르고 있습니다. 풍닷이 활짝 펴졌어요. 지금 바람이 많이 민다는 얘기죠. 우와, 크다. 이만한 게 나옵니다 지금. 로프 걸렸어. 로프 안 걸렸어? 나 로프 뛰어넘었어 저거. 씨. 아이. 아이씨. 어, 한번 해보자고. 여기 수심 나죠? 수심 났다고. 어, 사 미터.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면은 잘 나와야 되는데 얼마만큼 떠내려가느냐가 문제야. 어, 여기 또 밧줄이 있다 또. 아씨. 내리자마자 밧줄 있어. 씨, 다 걷어 올려야 되네. 풍닷 던져야지. 씨, 풍닷이 이걸 넘어가야 돼. 쭈꾸미. <laughs> 쭈꾸미가 커갖고. 좋아, 좋아. 쭈꾸미 좋아. 쭈꾸미.
야, 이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으휴, 나는 안 떠내려는 가는데 이게 지금 박혔습니다. 여기에 꼬락사니가 박힌 것 같아. 아무래도. 에휴, 씨. 로프에 말렸습니다. 바닥에 온 밧줄이 이렇게 많어. 또 이동했습니다. 아, 저기 너무 많이 흘러요. 그리고 아, 웬 밧줄이 그렇게 많이 생겼어? 아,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 앙카를 내려봤더니 바닥에도 죄다 밧줄입니다. 밧줄이 있어도 그나마 저기가 나오네. 그지? 여기 들어오니까 떠내려가지 않아서 좋기는 하는데, 어, 안 나와. 좀 이따 바람 자면 물골에 한번 들어가 보게. 와, 이거 바람이 자야지. 이제 한 마리 나와. 아이고, 떨어졌어. 그것도 나오다, 씨. 야, 요런, 요런 쭈꾸미 나온다, 씨. 하나씩, 하나씩 나온다. 저기서 여기 오면서 지금 쭈꾸미 두 마리, 갑오징어 요만한 거 하나, 세 개 잡았어. 말이 돼, 이게? 아, 절로 이동. 아, 이거 너무 안 나와. 야, 씨, 이렇게 안 나오면 안 되지. 저쪽으로 가보자고. 저 등대, 등대 가기 전에 첫 번째 고, 고뿌리, 봉우리, 그 봉우리 앞에. 그나마 여기는 나온다, 씨. 조그만 거라도. 어, 물이 좀 스는, 서, 스면은 물골에 한번 한 들어가 보자고. 지금 열 시 반이니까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봐서 물골에 물이 섰으면 물골에 가서 하다가 물 빨라지면 나와야 되고. 어, 여, 여기 와서 잔잔한 거야? 여기가 잔잔한 거야? <laughs> 아씨. 그러니까.
개인가? 이 시기에는 이렇게 따박따박 한 마리씩 건지면 돼. 폭발적으로 나오는 거는 쉽지 않지.
죽은 줄 알았어.
땅에다 댔어?
어?
땅에다?
땅에 다 버렸어.
땅에다 대고 내렸어?
아니 저기 어, 어, 어.
응. 그 빨리 갔다 와야지.
아 빨리 갔다 왔는데 씨 땅이 벌써 나와버렸잖아.
그럼 내가 같이 갈 걸 그랬나 보다. 그럼 내가 보트를 갖다 땅에서 갖고 있으면 되잖아.
그랬으면 좀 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이고 씨.
이제 어망 갖고 왔으니 막 잡아 제끼겠네? 어망을 안 갖고 와서 안 잡은 거 아니여? 지금 물이 건 정조니까 여기서 낚시가 가능해. 안 그러면 여기서도 낚시 못해. 지금 풍닷에 바람에 밀리는 게 아니여. 물에 떠내려가는 거예요. 풍닷 안 펴져 지금. 풍닷은 안 펴진다고. 그냥 떠 있지. 여기 물이 얼마나 흐르는지를 봐야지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 물이 너무 빠르면 여기 못해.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냥 보려고 온 거지. 바람 불잖아. 자, 이동했습니다. 이동해서 물골로 들어왔어요. 지금 열두 시가 간조인데 지금 열한 시 한 삼십 분 됐습니다. 그래서 물이 죽었을 것이 죽지 않았겠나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만약 물이 죽었고 좀 적당하게 흘러주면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낚시하고 또 물 빨라지면 또 빠져야 될 것 같아. 일 점 이, 일 점 사 흐른다. 나온다. 음, 일 점 이, 일 점 사 흘러. 딱 좋네. 여기서 딱 한 시간만 욕심 부려서 한 두 시간만 해주면 좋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거 나와, 이런 거. 으악! <laughs> 야, 이런 거 나왔습니다. 이 딱 명포인트인데 나는 딱 알고 갑오징어 머리 위에다 딱 내리는데.
어, 딱 맞아도 놀래갖고 붙잡은 거지 얘가. 아, 요렇게만 흘러줘라. 한 좀 있으면 여기 물 겁나게 빨라. 들어올 생각을 말아야 돼. <laughs> 돌멩이 갖고 왔어? 묶어 그럼. 그럼 묶어서 내려. 그 벽돌이 붙잡고 있겠지. 응, 와, 왔어. 쭉쭉쭉쭉 한다. <laughs> 갑오징어가 붙잡고 쭉쭉쭉쭉 당깁니다. 자기 잡혀 있다고 당기는 게 느껴져요. 쭉쭉쭉쭉 거리고. 지금 이제 물 서서 이제 안 가는데 이때 좀 나와주지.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 얘기야. 왜 오늘 안 나오냐고. 에이. 이제 끝물이야. 음, 이제 이렇게밖에 안 나와. 항상 그렇잖아. 근데 올해는 낚시도 별로 못 해보고 끝물이 와가는 거지. 물 빨라지면 이제 저쪽으로 또 가야지. 아까 하던데. 그렇지. 글로 가면서 뭐 먹지 뭐. 응. 막 끌고 간다 낚싯대를. 이따 오후에는 좀 바람이 자는 예보가 있잖아. 그러면 물 빨라지면 뭘 먹고 저 국화도 뒤에 가서 저기 먼 데 있지, 먼저 번에 해던데 거기 한번 나가보자고. 이제 물 서갖고 안 나온다. 이제 물돌이 해야 돼요. 물돌이 해갖고 이제 저쪽으로 흐르겠지, 반대쪽으로. 그럼 지금 안 나오니까 뭐 먹을려? 지금 안 나와. 물 섰어. 채비 줘? 이거 가지줄 채비 나 만들어 쓰는 거. 두 개밖에 없는데 하나씩 나눠 쓰지 뭐. 아니 또 내가 또 아니야. 줄게. 채비 다섯 개인데 두 개 뭐, 두 개 써. 나 세 개, 세 개 있으면 되겠지 뭐. 이런 게 올라왔습니다. 이런 게. 이야. 으악. <laughs> 우와. 성우님 봤어? 좀 아까 물속에서 축구공 꺼내는 거 봤어? 빨리 해. 여기 물 빨라지면 이제 못해. 아까 카메라 밥 먹고 밥 먹는 요거 꺼놨는데, 그리고 낚시 시작하고서 커다란 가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메인 카메라가 없어서 보조 카메라 껴갖고 얼굴만 보여줬죠. 그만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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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싸.
거기 붙잡고 있냐? <laughs> 붙잡고 있다가 삥 하고 쐈어. 절로 가야겠다. 여기 그물 안으로 또 들어가게 생겼어. 어휴, 무게로는 꽤 묵직해. 무게는 꽤 묵직하다고. 쭈꾸미. 야, 이거 어, 풍다스로 풍다스로 막 잡아가면서 간신히 쭈꾸미 하나 나왔어. 으. 아휴, 엄청 무겁게 올라온다. 우와, 이런 갑이 올라왔습니다. 그게 아니고 물이 이렇게 갔다 저거 했다 하면은 봉돌이 닿다 안 닿다 그래. 아, 여기도 이십오 호 바꿔야겠어. 이십오 호 갖고 흘리면서 가능해. 삼십 호, 와, 물이야. <laughs> 무거워 갖고 못하겠어. 씨. 삼십 호는 무리야. 지, 지금 여기 깊지. 십팔 미터인데 잘 나오는마. 계속 나와. 실력 차이가 아니고 뭔가 안 맞아서 그래. 와, 이거 갑이 나왔어. 아이고, 씨. 던지다 또 사고 쳤다 또. 에이. 가비가 큰 거는 쭉쭉쭉쭉 이렇게 당겨. 아, 이게 여기가 뻘인가 봐. 봉돌이 내려가서 푹 박혀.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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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지. 꼭, 꼭 다운샷 하듯이. 그 고기가 건드는 거 아닌가 싶어 나도. 퉁, 퉁, 퉁 이렇게 건드려. 또 매퉁이 올라오는 거 아니야?
계속 건드렸었네. 뭐지?
이게 잡아보면 알지 뭔지. 이거 갑이 같은데? 묵직한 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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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런 것들이 올라와야 되는데 왜 그런 게 안 올라오고.
이야.
채비만 안 켜.
아니야, 지금 이 점 칠 킬로미터로 흘러. 어탐상으로는. 아, 우리 지금 장고항까지 왔어. 그렇잖아, 여기 장고항이잖아. 많이 떠내려왔네.
이쪽으로 가는 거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장고항 앞에까지 왔지. 좀 있으면 이제 마선포구 앞에 가게 생겼네. 저거 왔네, 해경. 성우님 낚시 제대로 하고 있나 안 하나 감시하러 왔는데. 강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너무 빨라. 이제 삼 킬로미터까지 흘러요. 삼 킬로미터까지 흘러서 선외기 켜갖고 잡아가면서 낚시해야 되는데 좀 피곤한 낚시가 될 것 같아. 저기 물 약한 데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아까 저기 나오긴 나오는데 물이 너무 빨라. 우린 물을 잡질 못하니까 낚시를 할 수가 없어. 그냥 물이 빨라갖고 못하니까 그냥 이리저리 고무보트들도 돌아다닌다. 쭈꾸미는 있는데 이제 올라타질 못하지. 저 연안으로 붙자. 이거 못하겠다 낚시. 어, 저기 섬으로 붙자. 우린 가이드 없어서 안 돼. 라인을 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잊어버릴만 하면 하나씩 나오네. 오이. 아이, 다 좋은데 막판에 쐈어. 마이크에다 쏜 것 같은데. 아이씨. 마이크 또 사망이네. 채비를 더 만들 수가 없어. 오 줄을 안 갖고 왔어. 어, 오 줄로 만들어야 돼. 삼 호 줄로 만들면 엉켜. 이거 조금 아까 놔줬는데 걔가 또 오진 않았겠지? 가. 더 커서 만나자. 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있으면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나가야 되는데, 아, 저희는 내일까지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느긋하게 좀 하고 내일은 물 차자마자 나가고, 아, 그렇게 일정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안으로 붙었어요. 연안에 붙어서 저쪽에 물이 지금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연안에 붙어서 여기서 흘릴 때마다 조금 나오긴 하네요. 어, 성우님은 굉장히 큰, 어, 갑오징어도 한 마리 잡고, 자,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잡았어요. 이따가 얼마나 잡았는지는 망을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카메라 끄고 <laughs> 마무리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다 쏟아야 되는데 전부 다 건 갑오징어입니다. 제가 잡은 거는 건 갑오징어라 봉투가 빵꾸가 날 건데, 에휴, 빵꾸 나도 그래야지 뭐. 어우, 꽤 돼, 무거워. 일단 여기다 다 쏟아.
다 쏟았습니다. 다 살았어, 이거 봐. 보글보글보글해. 그, 여기다 이제 담겠습니다, 하나씩. 쭈꾸미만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아!
좀 잡았어요.
오! 우와!
씻어가지고.
어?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야, 우리 커피 사랑님, 우리 커피 사랑님도 제 거 보고 곰보트 똑같이 이렇게 했어요. 마력수만 십오 마력. 진천님은 사 점 구인데 십오 마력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어, 많이 잡았어요?
뭐 적당히 잡았습니다. 여기 쿨러에 넣어놨는데.
플랜 넣어놨어요? 한번 네. 보여줘봐요. 얼마나 잡았나. 우리 커피 사랑이 얼마나 잡았나 한번 조가 확인 들어가야지. 우와, 많이 잡았네.
많이 못 잡았어요.
쭉, 나도 쭈꾸미는 그거밖에 안 돼.
쭈꾸미고 하고 갑오징어가 나는
갑오징어가 많어. 고생했어요.
아유, 아닙니다.